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셋. 하나, 둘, 하나, 둘.
우리는 밖에서 만약에
완전히 엄마 내가 사진 하나 보내줄게. 그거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거 한번 부서져 버렸어. 부서져 버렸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모르겠어요, 저희는.
아, 셋, 넷, 아. 하나.
자, 사십 분에 시작하겠습니다. 사십 분까지 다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우스 준비됐어요?
아홉 시 사십 분에 사회자 멘트 나가겠습니다. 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헤이, 헤이, 하나, 둘, 셋, 헤이.
못 들어가네.
잠시 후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오신날 법요식을 봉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무음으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지금 단상에서는 청의 동자와 홍의 동녀가 꽃과 향탕수를 뿌리며 도량 결계를 하고 있습니다.
도량결계는 법회 장소와 법회 대중의 몸과 마음을 종이신 중봉 성파 대종사님을 증명으로 모시고 총무원장 벽산 원행 스님과 원로회의 의장 학산대원 대종사님께서 전통 관불의식을 봉행하시겠습니다. 관불의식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성냄과 욕심과 어리석음을 다 씻어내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어서 마정수기 의식이 있겠습니다. 마정수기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과거 전생에 연등 부처님께 부처가 될 것이라는 것을 증명받으실 때 물로써 이마를 어루만지셨던 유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미래의 희망인 어린이를 대표하여 김재윤, 박규빈, 우명규, 김태희 어린이에게 마정수기를 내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미래의 부처님이 되실 모든 어린이를 위해 격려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부처님 모심을 찬탄하는 찬불가가 있겠습니다. 이 종마님의 지휘로 뉴트릿 팝스 오케스트라와 조계사 합창단이 함께 하겠습니다. 곡명은 님이 오신 날입니다.
다음은 이 땅의 빛으로 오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순서로 촛불 공양을 올리는 헌촉이 있겠습니다.
시방삼세재망중중이진삼보 사존불사자비 기작정령 오늘 사바세계 대한민국 중심 도량 조계사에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오색 청정한 연등 밝혀 부처님 전에 공양 올려오며 축원하옵니다. 이 나라를 올빼이 여기시어 축복하여 주시옵고 국민의 온갖 고난 어루만지사 안락하게 하시오며 너와 내가 공존하여 하루속히 상생하게 하시오며 부처님의 대자비로 세계 평화 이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극정성 일심으로 축원하옵나니 오늘 법회에 동참 대중은 부처님 가르침 바로 배워 나 스스로를 아끼듯 이웃을 배려하며 아픔은 나누고 기쁨 또한 함께 누려 마침내 치유와 희망의 세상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메아리가 소리에 맞춰 응하듯 중생의 간절함에 언제 어디서나 가망스러운 부처님 거듭 엎드려 축원하오니 오늘 모인 사부대중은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기쁨과 희열 속에서 불태정의 정신력으로 보살도를 행하여 허공처럼 자신을 비우고 너와 나를 나누는 경계의 벽을 허물며 하나의 큰 나무, 하나의 마음 하나로 다 함께 소통과 상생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샤불사 석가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불자 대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육십육 년 대한불교 조계종 불자대상 모든 수상자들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불자 대상 시상은 총무원장 벽산 원행 큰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수상자는 최민정 불자입니다. 제이공이 다시 공육공오 불자 대상 쇼트트랙 국가대표 최민정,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오월 팔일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수상자는 함종한 불자입니다. 제이공이 다시 공육일오 불자 대상 헌정정각동우회 회장 함종한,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오월 팔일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모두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수상자는 구자욱 불자입니다. 구자욱 선수는 부득이 참석이 어려워 어머님 최은숙님께서 대리 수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수상자는 스롱 피아비 불자입니다. 제이공이 다시 공육사 호 불자 대상 프로 당구 선수 스롱 피아비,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오월 팔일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모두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불자 대상을 수상하신 분들과 총무원장 스님을 단상 가운데로 모시고 사부 대중에게 인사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와 축하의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봉축위원장이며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이신 벽산원행 큰 스님의 봉축사가 있겠습니다. 사부 대중은 앉은 채로 합장 일배의 예를 올리겠습니다.
희망이 꽃피는 환희로움이 산하대지에 가득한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사부대중은 한마음으로 서울시청 광장에서 봉축 등을 밝히면서 부처님 오신 날에는 다시 희망이 꽃피는 일상을 기원했습니다. 정관계와 의료계 그리고 전 국민적인 참여와 헌신으로 우리나라는 코로나 엔데믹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당선인 윤석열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대한불교 조계종 성파 종정 큰스님, 그리고 원행 총무원장 스님과 대덕 스님, 그리고 전국에 계신 불자 여러분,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드립니다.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온 누리에 퍼지는 오늘은 뜻깊은 날입니다. 이 소중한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매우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특히 한 분 한 분의 희망이 담긴 연등을 보니 우리의 마음도 더욱 환해지는 것 같습니다. 지난 이 년간 우리는 코로나로 매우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의료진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고 불교계의 각별한 노력이 있었기에 뜻깊은 오늘의 이 자리도 있게 된 것입니다.
올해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연등회의 연등행렬이 삼 년 만에 다시 열려 코로나로 그늘진 우리 사회를 환하게 비추었습니다. 한국 불교는 늘 우리 국민의 든든한 버팀목이었고 국난 극복을 위해 앞장서 왔습니다. 불교의 문화유산은 우리 국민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의 봉축 표어가 다시 희망이 꽃피는 일상으로입니다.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실천하고 공동체를 위해 연대와 책임을 다한다면 매일매일이 희망으로 꽃필 것입니다. 우리 앞에 여러 도전과 위기가 있지만 다시 새롭게 도약하고 국민이 모두 함께 잘 살 수 있도록 새 정부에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어려운 이웃들을 더욱 따뜻하게 보살피겠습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다시 한번 봉축드리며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온 누리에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걱정 중으로 바쁜 중에도 직접 참석해 주신 대통령 당선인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문재인 대통령님의 축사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황희님께서 대독해 주시겠습니다.